네, 문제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워 보이는 표치고는 뭐 은근히 문제는 조금 어, 쉽게 출제가 된 것 같아요. 보기는 어렵게 출제되지 않아서 그렇게 아주 좀 한눈에 보기에는 뭔가 좀 패스하고 싶은 문제가 아니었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 드, 드는 문제입니다. 자, 뭐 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 뭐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각주들은요. 어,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소년 인구는 증가하고 소년 범죄자 수는 감소하였다 했는데 뭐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요. 소년 범죄자 수가 감소한 건 확실히 바로 보이고요. 소년 인구가 증가했는지 봐야 되는데, 자, 화, 확인할 수 있는 건 이 범죄율 되겠죠. 자, 범죄율 보면요. 범죄율은 십만 명당 범죄자 수니까요. 즉 소년 인구가 있고요. 어, 소년 범죄자 수가 있겠죠. 삼 일 사 오 있고요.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요? 제가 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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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표현을 하려면, 아, 이걸 곱한 다음에 여기다 십만을 곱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네. 뭐 이렇게 설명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네요. 네. 그 다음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은요. 어, 오사이공오 분의 뭐 인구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이제 곱하기 어, 십만을 했는데 뭐 십만 여기는 어, 일일칠이구, 이쪽은 일이공일이죠. 네. 이거는 똑같이 개성되는 부분이니까 지워준다면요. 네. 이거 본다면 이쪽이 어, 분모가, 아니, 분자가 작은데도 결과물이 크다는 건 뭔가요? 즉 분모도 작다는 거죠. 네. 분모도 분자가 작은데도 결과물이 크다는 건 분자, 분모도 여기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죠. 분모가 아마 더 큰 비율로 감소가 있겠죠. 이 분모가 바로 인구니까요. 어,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소년 인구는 증가가 아니라 감소했겠죠. 그러므로 기역이 틀리겠고요. 그 다음 니은 본다면요. 소년범죄율이 이천십칠 년 대비 육 퍼센트 이상 증가한 연도에 소년범죄자 비율은 육 퍼센트 이상이다 했네요. 어, 육 퍼센트 하면요. 여기 뭐 대략 육십육, 한 칠십 정도 증가해야 되겠는데요. 보니까 칠십 정도 증가한 부분은 여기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되겠네요. 이러한 연도에 소년범죄자 비율은 육 퍼센트 이상이다 했는데 어, 일단 여기는 육 퍼센트 이상인 거 보이겠고요. 소년범죄자 어, 비율 보니까 소년 더하기 성인분의 소년인데 십구 년만 보면 되겠네요. 십구 년 대략 보니까 소년, 소년 더하기 성인 하면 대략 구십팔 정도고요. 소년이 육이니까요. 딱 보더라도 구십팔 분의 육이니까 당연히 육 점 영보다는 크겠네요. 니은 어, 맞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다음 디귿이요. 소년범죄 발생지수와 성인범죄 발생지수 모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보다 작다 했는데요. 어, 발생지수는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천십칠 년 범죄율을 백으로 할 때 해당 연도 범죄율이니까요. 자, 이, 이를 기준으로 여기 어, 이십일 년과 이십 년이죠. 어, 이십일 년과 이십 년이니까요. 어, 모두 작다 했는데 이걸 기준으로 여기만큼 이 커진 만큼 여기 숫자가 들어갈 거고, 근데 여기는 작아졌으니까 분모는 같은데 분자가 줄었으니까 여기도 확실히 감소했겠죠. 그러므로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이십 년보다 작다, 여기 맞겠고요. 이쪽은 또 이쪽도 마찬가지죠. 어, 이천 분모는 같은데 분자가 줄었으니까 이쪽도 감소했겠네요. 발생지수 모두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이십 년보다 작다. 디귿 맞겠네요. 네, 성인과 소년 모두 맞았습니다. 리을 본다면요. 소년범죄 발생지수가 전년 대비 증가한 연도에는 범죄자 수도 증가했다는데요. 발생지수 아까 봤죠. 즉 뭐냐, 발생지수 자체는 범죄율 자체가, 범죄율이 증가하면 발생지수가 증가하는 거죠. 자, 범죄율 여기는 발생지수 감소했고 여기는 증가, 증가한 연도 어, 십구 년 증가했고요. 여기도 당연히 증가했겠네. 여기는 감소했으니까 아니고요. 이런 증가한 연도 어, 십구 년과 이십 년에는 소년 범죄자 수도 전년 대비 증가했다. 증가, 여기는 감소네요. 그러므로 리을 보기 틀렸고요. 니은 디귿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약간 뭐 그렇게 까다롭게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혹시라도 헷갈렸다면 여기서 기역분의 기역보기는 뭐 패스해도 할 수 있었고요. 그렇게 까다로, 까다로울 수 있는 자료에 비해서 보기를 좀 평이하게 내는 문제 같습니다. 네, 문제 십삼 번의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